W
대마법사 루시안. 평화로운 협곡에 leash를 해주는 원딜과 서포트. 가만보자, 이 원딜이 두 명인데. 그렇습니다. 오늘은 AP 루시안 서폿을 해볼 거예요. 루시안몬, 쌍권총을 쓰는 씹사기 마법사 챔피언. 필살기는 빛의 심판이다. 상대 bottom은 케이틀린과 럭스. 상당히 견제가 빡세서 라인전을 개발릴 것 같지만 상대 스킬을 다 피하고 제 스킬을 다 맞추면 이깁니다. 럭스 이 미개한 녀석, 이거나 먹어라.
W 앙키모띠.
이런 식으로 럭스 스킬을 피하고 W만 맞춰주면 됩니다.
W moving.
그렇게 스킬을 무진장 맞춰주고 나니 케이틀린이 사망하기 직전입니다. 이때 W를 맞춘 징크스가 급발진을 하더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나서스까지 갱을 왔습니다. 징크스는 죽은 것 같으니 침착하게 뒤로 빼다가 케이틀린이 무리를 하는 바로 지금.
W 아, 내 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침착하게 W cool time을 기다렸다가 바로 지금 대시!
W 아, 내 눈.
이번엔 리신이 갱을 왔습니다. 대시로 럭스 속박을 피한 다음 케이틀린을 물어봅니다. 이때 나서스가 역갱을 왔지만 루시안의 완벽한 갱호응으로 케이틀린과 나서스를 따내는데 성공합니다.
응, 기모찌.
도발 타임. 집에 가면 되는데 괜히 뻘짓거리 하다가 죽기 직전인 리신은 맨벽에 헤딩을 하고는 되져버립니다.
뭐해 개새끼야.
사라진 양피지 구입. 더욱 강력해진 저는 과감하게 kiting을 해봅니다.
평타 평평 Q moving.
대시!
W
럭스의 스킬 따위를 피하는 것이란 저에겐 식은 죽 먹기죠.
moving moving. 평타 W 응, 기모찌.
대시! 궁이 생긴 저에게 더 이상 필요한 건 기깔나는 부금뿐입니다. 비트 주세요. 포탑골드 하나를 챙기고는 일부러 애매한 위치에서 집을 가줍니다. 그러면 놀랍게도 포탑골드가 하나 더 들어온답니다. 뾰로롱. 광전사의 군화? 아니 방출의 마법봉 구입. 아 맞다. 예언자의 렌즈 구입. 천천히 딜교를 하려는데 갑자기 앞으로 기어나가서 온갖 스킬을 다 쳐맞는 징크스. 결국 모두 죽긴 마련. 내가 좀 거들어주지.
한편의 영화를 찍은 뒤 맵을 보니 웬 돼지 두 마리가 내려왔네요. 빠르게 텔로 도망갑니다.
시공간 이동술!
야이, 혼자 쳐죽으면 되는데 왜 부시에 쳐들어와서 나까지 죽게 만드냐고. 아, 왜 들어오냐고. 같이 죽게. 크크루 빙뽕. 따끔하게 한마디 했더니 빈정이 상했는지 bottom에 오지 않는 징크스. 어쩔 수 없이 대포라인은 궁으로 꿀꺽 하겠습니다.
앙 개꿀맛.
상대 미드인 제라스의 스킬 정도는 환상적인 무빙으로 피하면서 제압해줍니다.
대시 W moving. 어 뭐야? Q 평평타. 앙 気持ち.
보아하니 티모가 되져버릴 것 같은데 빠르게 올라가서 돈 좀 두둑하니 챙겨야겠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우리의 티모가 되져버렸고 시간이 없던 저는 협곡의 바위게를 지나 무서운 전령둥지를 지나 드디어 악어 녀석의 코앞에 도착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W 앙 개꿀맛.
마법사의 신발 구입. 아직도 빈정이 상해 있던 징크스는 홀로 화염 드래곤과 맞짱을 뜨던 도중 나서스에게 발각됩니다. 보통의 인간이라면 도망을 가지만 실제 게임 캐릭터가 돼버린 징크스는 레드팀에게 화염 드래곤을 기부해줍니다. 개빡쳐서 뒤를 쫓던 징크스는 나서스한테 오지게 두드려 맞고 되질 뻔했지만 제드의 빠른 백업으로 간신히 살아남는데 성공합니다. 케이틀린 궁을 대신 맞아주는 루시안.
아 존나 아파.
원래 너의 개딱지가 더 맛있어 보인다고 저 탐스러운 개딱지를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앙 개꿀맛.
제라스의 궁 따위는 이 게임이 끝날 때까지 안 맞을 자신이 있지요.
대시 moving moving. 앙 気持ち.
딸피인 제라스가 까부는 게 너무 화가 난 저는
평타. 아 안돼.
노력이 가상하니 일부러 죽어준 겁니다. 마법공학교루 발전기 구입. 골목길에서 만난 케이틀린한테 W만 쏘고 빠지려 했는데 생각보다 센데? 순간 징크스의 궁에 맞나 싶었지만 아슬아슬하게 빗나가고 화면이 휙 내려가는 바람에 케이틀린을 따는데 실패합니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악어 사냥에 합류하려는데 갑자기 날아오는 제라스의 궁. 이 정도는 무빙으로 가뿐하게 피해줍니다.
무빙. 어 뭐야? 존나 뜨거워.
제라스, 이 비열한 자식의 숨통을 끊기 위해 달려가던 도중 나서스가 나타났습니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그거 다 개소리입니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면 돼지는 거예요. 이번엔 진짜 악어 사냥에 합류합니다.
W 평평타.
까딱 잘못했다간 제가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차분하게 kiting 해주면서 악어백 하나를 장만합니다. 세나에게 선물해야겠군. 이제 케이틀린 정도는 W 한방에 반피는 나갑니다.
대시 W
뒤는 너에게 맡긴다 빡빡이.
앙 気持ち.
킬각을 본 저는 과감하게 궁극기와 대시를 사용했고 아무도 죽이지 못한 채 호랑이 굴에 들어왔습니다. 전멸!
Moving. 아 안돼.
패배. 자, 이번엔 징크스와 쓰레쉬를 상대해 볼 거예요. 그런데 1렙부터 끌리는 우리 원딜을 보아하니 벌써부터 불안하단께롱. 하지만 진제라스처럼 진 루시안의 화력 또한 어마무시하죠.
W 안 기모띠.
선 2렙을 찍은 저는 과감하게 앞대시로 딜교를 합니다.
평타 대시 평타 W moving.
이 루시안 W는 minion 뒤에 있다고 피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환상적인 딜교에 저 자신조차 넋을 놓고 잠수를 타버립니다. 루시안 서포터한테 개두드려 맞고 딸피가 된 징크스. 이때 또 끌리고 자빠진 우리 원딜 왕자님, 참으로 손이 많이 가는 인간입니다. 사라진 양피지 구입. 쓰레쉬가 빠진 틈을 타 야무지게 딜교를 하는데 너무 급한 나머지 랜턴을 타고 점멸까지 써버린 징크스.
아, 내 눈.
미드 로밍을 와서 W를 싸지르고 도망갑니다.
응, 기모찌.
웬일로 더블 킬을 딴 우리 팀 마스터이 100만 년 만에 보는 장면입니다. 순간 화면을 돌려버리면서 그랩에 끌려버렸지만 괜찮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지요. 방출의 마법봉 구입. 미드가 위험해 보이니까 top인 척 텔레포트를 써줍니다. 이걸 낚이네. 이번에도 우리 원딜이 끌렸지만 괜찮습니다. 쓰레쉬 서폿이 1tier라면 루시안 서폿은 0tier니까요.
Q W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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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평타. 응, 기모찌.
루시안 서포 따위한테 털리는 bottom이 답답했던 세트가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루시안 서폿은 0tier니까요.
평타 평타 Q 평타 평타 W 대시. 어, 뭐야?
쓰레쉬까지 충분히 딸 수 있었지만 너무 흥분해버린 탓에 그만 쓰레쉬를 놓치고 맙니다. 루덴의 폭풍 구입. 아, 뭐야, 화면 어디 가는 거야? 승리.